오늘 우리가 대하는 역대상 제십팔 장 이어 십구 장 이십 장 계속해서 이어지는 내용이 어떤 내용인가 하면 다윗 왕이 이웃의 접경에 있는 나라들, 그들과의 전투에서 승리하는 모습, 그리고 영토를 확장해 나가는 모습, 이와 같은 모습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 십팔 장에서 보면 일 절에는 그 강한 나라인 블레셋을 물리칩니다. 그러므로 영토를 넓히고 그들의 조공을 받기까지 이르게 돼요. 그런가 하면 이 절에는 모압을 치고 승리합니다. 여러분, 이 모압 족속은 아브라함 때 롯의 아들 모압의 후손들이죠. 그들에 의해서 형성된 부족 국가입니다. 그런가 하면 삼 절에 보니까 그들의 세력을 확장해 내려오는 소바 왕 하닷에셀을 치고 승리합니다. 하여 이 나라의 영토가 더 확장돼서 하맛까지 넓히게 됩니다. 오 절에 보니 이 패한 소바왕 하닷에셀을 도우려고 다메섹의 아람 군대가 쳐들어와요. 이를 대항하여 전투하여 다윗은 승리합니다. 말씀해 보니 이만 이천 명을 죽였다. 많이도 죽였어요. 그의 땅에 수비대를 두매 그들이 종이 되었고 조공을 바치기에 이르게 됩니다. 또 구 절의 내용을 보니 이렇게 소바왕 하닷에셀과의 전쟁에서 승리를 하니까 그 나라와 그 이전에 여러 번 전쟁을 하여 어려움을 겪었던 이 하맛왕 도우가 이 다윗 왕이 고마워서 그의 아들 하도람을 보내요. 보낼 때 많은 선물, 금과 은과 놋그릇을 선물로 다윗에게 바칩니다. 그러니 이 다윗의 나라가 점점 더 부강해져 가는 모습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대합니다. 그리고 이제 십이 절에 보니까 다윗의 신하인 스루야의 아들 아비새, 이 아비새가 소금 골짜기에서 에돔 사람 팔천 명을 죽입니다. 승리하는 거죠. 여러분, 에돔 족속은 누구겠어요? 야곱의 쌍둥이 형인 이 에서의 후손들. 그는 이방 여인과 결혼을 함으로 말미암아 혼혈족이 되었고, 그리고 이스라엘을 괴롭히는 그와 같은 부족이 되었습니다. 이 에돔 사람들도 이제는 다윗에게 패하여 종이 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블레셋, 모압, 소바, 아람, 에돔 이 다섯 족속과의 전쟁을 승리로 이룬 다윗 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이 아말렉 족속과 그리고 암몬 족속과의 전쟁에서도 승리를 하게 되니까 이 다윗의 나라가 그 중동 지방에서 그 이름의 명성, 권세, 위용이 자자해지게 되었습니다. 자, 이와 같은 모습을 보면서 우리는 생각할 수 있습니다. 무엇이 그렇게 다윗으로 하여금 승리하게 하였을까? 또 한편 우리의 마음에는 우리도 그렇게 승리할 수 있을까? 이 전쟁터 같은 세상에서 말이죠. 하는 그와 같은 생각을 가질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십팔 장의 이 내용을 통해서 겉으로 드러나는 이 승리의 요인들 세 가지를 우리가 대하게 되는데 함께 나누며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자, 첫 번째 우리 같이 한음성을 하겠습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기게 하셨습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기게 하셨습니다. 우리 같이 육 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다윗이 다메섹 아람의 수비대를 두매 아람 사람이 다윗의 종이 되어 조공을 바치니라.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시니라. 아멘. 어디로 가든지 누가 이기게 하신다고요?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셨다. 같은 내용이 반복이 돼요. 우리 십삼 절 말씀을 또 같이 읽습니다. 시작. 다윗이 에돔의 수비대를 두매 에돔 사람이 다 다윗의 종이 되니라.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셨더라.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셨더라. 그러면 성경은 말씀하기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이니, 누가 말했어요? 다윗이 말했어요. 언제 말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욕하고 조롱하는 이 블레셋, 그들의 대표적인 거인 장수인 골리앗 앞에서 여러분 다윗이 그를 향하여 외친 내용이죠. 네, 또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에게 알게 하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시리라. 사무엘상 십칠 장 사십칠 절에 그 내용이 기록이 되어 있어요. 과거 미국 남북 전쟁 당시에 전력으로 보면은 이 남쪽이 훨씬 더 강했죠. 그러니 북쪽이 연일 패하고 그야말로 패전의 소식이 이 북군 편에 있는 이 그 당시 에브라함 링컨 대통령이죠. 그 소식을 들으니 너무나 마음이 힘들고 아팠어요. 결국 자기가 전쟁을 선포하고 이 흑인의 이 노예 해방을 위해서 전쟁을 일으켰는데 지면은 어떻게 되는 것입니까? 나라가 전부 나뉘어지게 되는 것 아니에요. 이와 같은 상황에서 이 링컨 대통령은 전적으로 우리가 의지할 분은 하나님밖에 없다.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이니 아주 철저히 믿었지요. 그래서 이 열세에 몰려있는 이 북군에게 남아있는 것이라고는 오직 하나, 하나님을 의지하고 경외하며 기도하는 것이었어요. 그러므로 에브라함 링컨 대통령이 금식 기도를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 내용을 안 이 내각 의원들과 그리고 이제는 북군에 속해 있는 이 백성들까지도 금식으로 함께 참여하며 전 국민의 금식 기도로 이어지게 되었어요. 그는 전쟁의 승패가 사람의 지혜나 군사의 숫자나 무기에 있는 것이 아니다. 하나님의 도움의 손길이 있을 때 승리할 수 있다. 그렇게 확실히 믿고 하나님께 매달렸던 것이죠. 그리고 드디어 북군의 이 승리의 소식이 그에게 전해져 왔습니다. 대통령 각하, 이제 아무런 염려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우리 북군의 편이십니다. 여러분, 그의 말을 들은 에브라함 링컨 대통령이 뭐라고 대답을 하는가 하면, 오직 나의 염려는 내가 하나님 편에 서 있는가 하는 것이었어요. 우리가 하나님을 향해 서 있기만 하면 언제나 하나님은 우리의 편이 되어 주신다네. 하나님께서는 성경의 다윗을 통해서 내게 그 사실을 깨우쳐 주셨네. 그 뭐라고 말했다고 그랬어요? 내가 염려하는 것은 내가, 우리가 하나님 편에 서 있는가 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었어요. 그럴 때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의 편이 되어 주신다네. 여러분, 그와 같은 마음을 가지고 있었으니 하나님께서 도우셔서 결국 승리하게 하시고 남북전쟁에서 승리하게 되니, 이처럼 성경적으로 피부의 색깔 때문에 차별을 당하고 노예가 된 이런 모습을 해방시키는 단초가 되었고 출발이 될 수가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오늘 전쟁터와 같은 이 치열한 삶의 현장에서 여러분, 우리는 승리해야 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무엇이에요? 하나님께서 이기게 하실 때 승리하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내 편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의 편에 먼저 서게 될 때 당연히 하나님은 우리의 편이 되어 주신다. 여러분, 만일에 그와 같은 모습이 아니라면 나의 자신의 모습을 주님 앞에 내어놓고 이 새벽에도 기도할 때 내가 먼저 하나님의 편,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가 되어야지. 여러분, 이와 같은 모습 되어 하나님의 승리로 이 한 날도 또한 이 한 달도 승리하며 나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시니라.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이 승리하게 하신 것이에요. 자, 그런가 하면 두 번째 우리가 발견합니다. 우리 하나님 성으로 하겠어요. 하나님께 드리며 감사했습니다. 하나님께 드리며 감사했습니다. 자, 우리 십 절과 십일 절 말씀 길긴 하지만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의 아들 하도람을 보내서 다윗 왕에게 문안하고 축복하게 하니 이는 하닷 에셀이 벌써 도우와 맞서 여러 번 전쟁이 있던 터에 다윗이 하닷 에셀을 쳐서 무찔렀음이라. 하도람이 금과 은과 놋의 여러 가지 그릇을 가져온지라 다윗 왕이 그것도 여호와께 드리되 에돔과 모압과 암몬 자손과 블레셋 사람들과 아말렉 등 모든 이방 민족에게서 빼앗아 온 은금과 함께하여 드리니라. 아멘. 그것도 여호와께 드리고 이것도 여호와께 드리고. 여러분, 다윗이 왕인데 누구에게 드린다는 거예요? 여호와 하나님께. 그러므로 당신은 성소겠지요. 예, 언약궤가 있는 이 성소, 나중에 성전. 여러분이 다윗이 하나님께 그것을 바쳐요. 자신의 유익을 위하여 사용하지 않는다, 그 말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께 드리는 것은 첫째는 이 성소에서 또는 성전에서 하나님을 섬기는 자들의 생계를 돕게 되고, 또 이 성소 성전을 관리하는 일로 사용하고, 그런가 하면 그렇게 드려지는 것은 어려움 가운데 있는 과부나 고아나 나그네 된 자들을 돕는 일로 사용하며, 그리고 명절 때는 순례하러 온 자들과 더불어 그곳에 명절 때 성전 제사를 드리고 예배를 드린 후에 함께 떡을 떼고 마시며 교제를 나눌 때 사용하는 일로 사용이 됩니다. 자, 이와 같은 일로 다윗이 금과 은과 놋을 하나님께 드렸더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다윗이 여호와께 드리는 이와 같은 모습은 다른 왕들과 구별되어지고 차별되어지는 아주 월등한 모습을 다윗은 가지고 있습니다. 어떻게 다윗이 그럴 수 있었을까요? 여러분, 다윗은 하나님을 많이 많이 아주 많이 사랑했습니다. 하나님을 얼마나 사랑했는지 몰라요, 이 다윗이. 여러분, 시편 백오십 편 중에 칠십오 편을 다윗이 기록했어요. 여러분, 그 시편 칠십오 편에 여러 가지 많은 기도의 내용도 있지만 구구절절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고백이 얼마나 많이 들어있는지 몰라요. 여러분 아시는 대로 시편 이십삼 편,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초장에 누이시며 쉴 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자신은 양이요 하나님은 목자가 되시고. 여러분이 사랑의 고백 계속해서 이어집니다. 여러분, 그런가 하면 이 다윗이 또 고백을 해요. 시편 십팔 편 일 절인데요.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시편 삼십일 편 이십삼 절에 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또한 권면을 하는데 뭐라고 그러는가 하면 너희 모든 성도들아 여호와를 사랑하라. 그렇게 권면합니다. 여러분, 어제도 나누었죠. 역대상 십칠 장 일 절에 다윗의 마음이 불편해요. 왜 불편한가? 나는 백향목 궁에 거주하거늘 여호와의 언약궤는 휘장 아래에 있도다. 마음이 불편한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집을 짓고 싶어하는 다윗이죠. 여러분, 그와 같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 구구절절 이렇게 성경에 기록, 그의 입술을 통해 하나님께 올려질 때 하나님께서 어떤 마음을 갖겠어요? 얼마나 예쁘겠습니까? 내가 나를 그렇게 사랑하는구나. 그러니 하나님이 이 다윗을 사랑하시지 않으실 수가 없는 거예요. 성경은 말씀하죠. 잠언 십팔 장, 잠언 팔 장 십칠 절에 이렇게 말씀을 해요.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니라. 믿으시면 아멘 합시다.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하는 모습이 어떻게 나타날 수 있을까요? 예, 먼저는 하나님께 정성으로 예배드립니다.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 사랑을 표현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 입술에 찬송이 그치지 아니에요. 사랑의 표현이죠. 그런가 하면은 하나님의 말씀을 귀히 여기고 그 말씀의 뜻을 따라 순종하며 나갑니다. 그게 사랑의 표현이에요. 그러므로 예수님의 말씀대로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누구에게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아, 예수 그리스도께서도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일 절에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또한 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오늘 이 말씀에서처럼 좋은 것을 하나님께 예물로 바칩니다. 드리는 것이 기쁨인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니까 하나님께 내가 사랑하는 것을 바친다 그 말이에요. 이와 같은 모습은 사람 사는 세상에서도 우리가 볼 수 있는 모습이에요. 사랑하는 자를 위하여 주는 것이 아깝지 아니에요. 그러므로 기뻐 즐겨내는 자를 하나님께서 받으시고 또한 사랑하시고. 여러분, 이처럼 다윗이 그러했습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 이 다윗을 사랑하시죠. 그러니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시니라.
자, 세 번째 우리 한음성으로 하겠습니다. 정의와 공의를 행하였습니다. 정의와 공의를 행하였어요. 십사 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다윗이 온 이스라엘을 다스려 모든 백성에게 정의와 공의를 행할세. 정의와 공의로 하나님께서 맡기신 이스라엘 백성을 통치하고 다스립니다. 여러분, 그와 같은 모습은 하나님이 목자가 되시고 자기가 아비의 양을 칠 때에 여러분, 그 대낮에도 어두컴컴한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 물을 먹이러, 물은 아래로 흐르니까 그 깊은 곳에 지금도 그 골짜기가 있어요. 야수가 출몰을 하고 사자의 이빨, 곰의 발톱에서 아비의 양을 지키려고 사투를 벌일 때 여러분, 그와 함께 하시는 여호와가 함께 하시니 내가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십니다. 여러분, 그것을 너무나 잘 알아 깨달은 이 다윗은 그에게 맡겨주신 이스라엘 백성을 마치 사투를 벌이며 지켜보았던 아비의 양들처럼 그렇게 다스리는데 공의와 여러분 정의로 통치하였다, 다스렸다. 여러분, 이와 같은 이 모습은 모든 지도자들에게 마땅한 덕목이고 행해야 할 모습인데, 패역한 이스라엘 백성들, 우리 지도자들, 아모스 선지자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뭐라고 경고의 말씀으로 주십니까? 아모스 오 장 이십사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오직 정의를 물같이 공의를 마르지 않는 강같이 흐르게 할지어다. 물같이 마르지 않는 강같이 공의와 정의가 흐르게 할지어다. 왜 그렇겠어요? 물은 위에서 아래로 흘러요. 윗물이 맑아야 아랫물도 맑겠죠. 여러분, 우리가 이 새벽에도 기도하는 것 아닙니까? 이 나라를 다스리는 위정자들이 사류의 사욕을 취하려 하지 말고, 진영 논리에 빠지지 말고, 자신의 야욕을 이루려고 그와 같은 모습 되지 말게 하시고, 양심의 소리를 듣고 하늘을 두려워할 줄 알아서 정말 나라와 민족의 현재와 미래를 위하여 수고하고 땀을 흘리고 헌신하게 하옵소서. 우리가 기도하는 것 아니에요. 정의와 공의가 이 흐르는 물처럼 흐르게 하라. 여러분, 우리가 이 나라, 이 민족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들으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정말 중요한 때 우리가 서 있어요. 이 분별력을 가지고 나라의 귀한 일꾼을 선출해야 하는데, 여러분, 우리가 기도함으로 이 나라 이 민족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쓰임 받을 수 있도록, 정의와 공의가 물같이 흐르는 나라 될 수 있도록 기도하시기를 부탁합니다.
다윗은 온 이스라엘을 다스려 모든 백성에게 정의와 공의를 행하였다. 다윗과 같은 통치자의 모습은 오고 오는 왕들에게 있어서 표준이 되고 기준이 되었어요. 그러므로 비교하여 평가를 하게 되는데, 왕들의 행실이 바르지 못할 때 성경은 어떻게 표현을 하고 있는가? 네, 열왕기상 십오 장 삼 절에 이렇게 표현을 해요. 그의 마음이 그의 조상 다윗의 마음과 같지 아니하여. 그 기준이 다윗인 거예요. 그의 마음이 그의 조상 다윗의 마음과 같지 아니하여 그릇 행하였더라. 그거죠. 그러니 다윗의 이 통치가 스탠다드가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말씀하시기를 내 종 다윗에게 한 등불이 항상 내 앞에 있게 하리라. 그것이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이에요. 물론 그가 다 옳은 것은 아니었죠. 다윗 또한 인간인지라 잘못도 있었습니다. 아주 큰 잘못이었죠. 그의 평가가 나타나고 있는 성경 말씀이 열왕기상 십오 장 오 절에 기록되는데 뭐라고 기록했는가 하면, 이는 다윗이 헷사람 우리아의 일 외에는 평생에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고 자기에게 명령하신 모든 일을 어기지 아니하였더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나단 선지자의 책망으로 그가 자신의 잘못이 얼마나 큰지를 대각성을 하고 그야말로 크게 회개하고 통회 자복할 때 하나님의 용서함을 받아 생명이 보존되는 용서함을 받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렇게 큰 회개를 이룬 이후에 그는 단 한 번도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한 적이 없다. 성경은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진정한 회개는 어떠한 회개입니까? 다시 행하지 않는 거예요. 이제 가서 너희, 너도 이제는 이와 같은 죄를 범하지 말라. 이것이 예수님의 용서의 조건이었어요. 그 간음한 여인에게 말입니다. 여러분, 다윗은 이렇게 대각성을 하고 통회 자복을 한 이후에 이처럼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시게 하지 않았던 그 모습. 그냥 하나님이 뭐라 그랬어요? 내가 이새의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 합한 자라. 이 다윗을 이 지도자로서 사용하시니 이처럼 공의와 정의로 통치하였더라. 이제 말씀을 맺으면서 우리가 참 기도의 제목이에요. 참 이 세상 전쟁터와 같은 세상 아니겠습니까? 예, 칼만 안 들었지. 여러분, 누군가를 밟아야만 내가 올라설 수 있다고 하는 이, 이 생각이 아주 그냥 팽배해요, 이 세상.
그래서 이기는 자는 사는 거고 지는 자는 죽는 거고, 뭐 적자생존, 뭐 이와 같은 무한 경쟁의 이 시대에서 여러분, 사탄 마귀는 끊임없이 우리의 마음을 침투하고 회파하려고 하고 믿음 저버리게 하고 세상적인 방법으로 살아가게 하려 합니다. 그러나 그 길은 넓은 길, 넓은 문, 멸망으로 향하는 길인데 우리 믿음의 사람은 이와 같은 승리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어떻게 승리합니까? 오늘 이 다윗이 그처럼 승리함으로 여호와의 영광이 나타나고 정의와 공의로 통치했던 이 다윗의 모습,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으로 승리하셨더라 그랬어요. 늘 감사와 찬송의 마음이, 그 마음이 그치지 않아 드림으로써 하나님께 사랑을 고백했던 이처럼 다윗의 모습을 우리가 생각하면서 하나님 아버지, 나에게도 이 다윗의 영성을 허락하여 주시고 이 전쟁터 같은 세상 하루에 몇 번이고 주저앉고 싶을 때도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사랑을 생각하며 나도 주님을 사랑합니다 기도하시며 마음을 새롭게 하심으로 이 세대를 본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기뻐하시고 선하시고 온전하신 뜻대로 행하심으로 승리하시는 성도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